당신은 사람인가요? 당신에게 소중한 사람이 있나요? 그 사람에게 가장 좋은 선물을 해주고 싶나요? 그렇다면 당신에겐 예수님이 필요합니다.
예수께서 모든 신자들을 위해 기도하시다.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부터 십칠 장 이십일 절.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, 아버지께서 내 안에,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. 아멘.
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.